네, 천안에 있는 만일사 관음전인데요. 이 관음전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명문이 있는 보살 입상이 있습니다. 그 명문이 고려시대 때 요나라 연호로 새겨져 있고 서기로 치면 1002년인데요. 아주 중요한 명문과 함께 중요한 불상이죠. 아주 섬세하게 잘 제작된 연화대좌의 늘씬한 몸매의 불상입니다. 오른손에는 보병을 들고 있고요. 허리까지 법의를 걸치고 있고 영락장식의 목걸이와 장식품들을 많이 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호 모습인데요. 광배랄지 보관의 표현 기법이 아주 섬세합니다. 왼손에는 동그란 보주 같은 걸 들고 있네요. 여의주로 보이기도 하고. 조각 기법이 아주 뛰어난 고려시대 불상 중에서도 아주 잘 만들어진 당시 훌륭한 장인이 만든 그런 불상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런데 후대에 와서 부분 부분 보수를 했던 걸로 보입니다. 다시 말해 손을 댔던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개금도 새롭게 했던 걸로 보입니다. 어쨌든 고려시대 관음보살 입상이라는 점에서 상당히 중요한 그런 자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양발 모습이고요. 아주 유려하게 걸치고 있는 옷주름 모습, 자연스러운 팔, 두 팔의 자세, 그리고 불두, 보관, 그리고 보관 위에 화불이 표현됐네요. 명확하게 관음보살임을 알 수 있는 그런 불상입니다. 고려시대 우수한 조각 기법과 우수한 장인의 솜씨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런 불상임을 알 수 있습니다.